네, 안녕하세요. 놀러와 약국의 김정은 약사입니다. 자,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In my pocket, 이 엄마 약사가 딸에게 먹였던 프로바이오틱스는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저희 아이의 체질과 특징 그리고 이 신생아 때 먹였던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아시죠? 이번 영상들 제품 역시도 이 제품이 최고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런 제품도 있으니 저희 딸과 체질이 비슷하다면 참고해보세요 라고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받아들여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저희 딸이 어느 정도 개월수가 찼을 때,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유식을 시작하고 이 이가 뽀족뽀족 한두 개씩 나기 시작했을 때, 아, 이제 유산균 좀 바꿔줘 보자 하고 선택한 제품이 이 듀오락 얌얌 플러스입니다. 자, 이것도 워낙 엄마들 사이에서 유명한 제품이죠. 한때는 그 통일곡신의 삼둥이 유산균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는데요. 이 제품은 chewable 제품이고요. 뭐 밀크맛, 요구르트 맛이에요. 그래서 이 어린이 영양제에서는 맛 진짜 중요하죠. 그래서 이 보통 듀오락 제품 취급하는 약국에 샘플들을 조금씩 보유하고 있을 거예요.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이것도 사실 약사님들이 다 돈 주고 사오시는 거거든요, 샘플을. 그래서 어디 뭐 유튜브에서 그러던데 준다더라 하면서 너무 당당하게 <laughs> 요구하지는 마시고요. 혹시 샘플을 좀 구할 수 있다면 먼저 먹여보고 아기가 잘 먹으면 큰 통을 사서 구입하시는 것도 꿀팁입니다. 안 그러면 엄마가 맨날 남은 아기 영양제 먹고 있어야 돼요. 자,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. 일단 저는 이 일반적인 케이스보다 chewable 제품을 좀 빨리 시작한 편이었어요. 그래서 보통 chewable은 4세 내지 5세 아니면 뭐 초등학생 때 추천을 많이 하는데요. 저처럼 조금 이른 시기에 한번 시도해 보실 거라면 항상 엄마가 옆에서 좀 지켜봐 주세요. 이 아기들에게 chewable 제품 주면 잘못해서 그냥 홀딱 삼켜서 목에 걸릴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. 자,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 역시도 이 회사에 대한 신뢰도 때문이었는데, 이 셀바이오텍 제약사는 제가 공장 연구실 이렇게 견학도 가봤어서 정말 이 국내에서 프로바이오틱스 연구에 좀 선두적인 제약사라고 이 셀바이오틱스의 균주에 대해서는 좀 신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사실 뭐 이중 코팅이라거나 여러 가지 장점들을 홍보하는데요. 저는 일단 이 프로바이오틱스는 그 원료, 이 유산균의 균주의 품질과 신뢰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는 약사거든요. 그래서 뭐 이것과 관련해서는 또 우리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의 대표적인 마케팅 피싱에 대한 영상 한번 다뤄본다고 했죠. 자, 이 듀오락은 얌얌과 얌얌 플러스가 있는데요. 이 얌얌 플러스 제품이 차이가 뭐냐면 보장균수가 조금 더 많고요. 무엇보다도 이 비타민 D 그리고 아연을 함께 함유하고 있어서 조금 귀차니즘 엄마라면 또 이 듀오락 얌얌 플러스로 한 방에 해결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다가 저희 딸이 앞에서 말한 것처럼 어느 시점부터 피부가 좀 습진처럼 막 가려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바꾼 제품이 바로 김남주 바이오의 청락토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, 아마 쉽게 어린이들한테 손이 잘 안 가실 거예요. 왜냐면 캡슐로 돼 있거든요. 그런데 제가 또 이 워낙 김남주 바이오 제품들을 좋아하고 예전 영상을 참고해보시면 아시죠? 그리고 또 저희 가족들이 잘 먹고 있어서 이 저희 딸도 좀 일찍 접하게 해줬는데 정말 놀랍게도 얘는 캡슐을 그냥 꼭꼭 씹어 먹어요.
3개까지만 먹자.
세 개.
응, 그리고 이따 또 먹게. 자, 하나는 넣어놔. 아니야, 아니야. 너 벌써 2개 먹었어. 청록도 먹고 싶어?
응.
이따가 먹자, 이따가.
누가 약국집 딸내미 아니랄까봐. 심지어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청락토 더 달라고 매일 아우성입니다. 그래서 하루에 3알 이렇게 정해놨는데 요즘 막 몰래 통 들고 가서 혼자서 막 뺏어 먹고 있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이게 맛있나 싶어서 한번 먹어봤는데 뭐 달콤하고 그런 맛 아니거든요. 근데 막 저희 딸도 그렇고 혹시 해서 저희 딸 친구들 몇몇에서 추천해줘서 같이 먹었는데 그 친구들도 그냥 캡슐제로 너무 잘 씹어 먹는다고 해서 이 부분은 저에겐 좀 아직 미스테리긴 하지만 일단 어린 친구들도 이 캡슐 제형이라고 해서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만약 이 걱정이 좀 되신다면 캡슐을 풀어서 안에 이 가루만 좋아하는 음료에 타주셔도 되고요. 저희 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돌 지나서부터 먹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일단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이 제품은 사실 유산균주 자체는 다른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에 대비해서 막 우수하다 이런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이 함께 들어간 부원료들 때문에 좀 더 주목했는데요. 실제로 이 제품을 약국에서 그냥 일반 영양요법 할 때 응용하는 포인트들이 뭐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염증성 장질환 혹은 뭐 심한 변비라던가 잦은 설사가 있으신 분들, 아니면 뭐 이것저것 유산균 먹어봤는데도 나 이런 증상들이 잘 개선이 안 됐다 이러신 분들한테 많이 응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좋은 효과를 내고 있기도 하고요. 그도 그럴 것이 이 제품의 부원료로 들어가 있는 식물혼합 추출물이 쉽게 말해서 장세포를 재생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 생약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장세포가 좀 촘촘하고 건강해지면서 영양소의 흡수도 돕고 좀 느슨해진 장세포 사이로 이물이 들어와서 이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쉽게 말해 이 장누수 증후군을 좀 막아주기 때문에 이 우리 딸의 아토피 피부염 증상에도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해서였습니다. 그래서 만약 이게 좀 친구들 중에서 저희 딸처럼 피부 쪽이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, 혹은 영양제도 되게 많이 먹이는데 뭐 키나 몸무게 성장이 좀 느린 편인 것 같아서 걱정된다 이런 경우에는 장에서 흡수 기능 자체가 떨어져 있을 수 있거든요. 이럴 때는 막 보장균수가 너무 많은 그런 유산균 이런 걸 막 투입하는 것보다는요, 이게 청락토와 같이 좀 장세포를 재생시켜주는 성분이 함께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있다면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사심 가득하게 소개드린 저희 딸이 먹었던 이 약사 딸이 먹는 그리고 먹고 있는 프로바이오틱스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. 언제나 그랬듯이 제일 좋은 약은 없습니다. 나에게 제일 잘 맞는 약이 있을 뿐.
자, 이 오늘 소개드린 제품이 궁금하시다면요, 약국에 가셔서 평소 본인 혹은 우리 아이의 식습관이나 생활습관, 체질 등을 말씀해 주시고요. 잘 맞을지 혹은 더 잘 맞는 제품이 있을지 꼭 상담받아 보신 후에 결정하는 것을 추천드려요. 자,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김정은 약사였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